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마초튜브 엠씨 마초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보시면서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뭐 댓글도 달아주시면 thank you so much. 자, 아, 오늘 장이 아름답네요. 네, 비트코인이 지금 삼만 칠천대로 다시 내려오긴 했는데 거의 삼만 팔천, 네, 삼만 구천 요 근처에서 지금 놀다가 그래도 dominance를 사십삼 퍼센트대까지 회복을 해준 모습이고, 이더리움도 지금 오늘 한 십오 퍼센트 가까이 올랐었는데 지금 다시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아직은 네, 전일 대비해서 이십사 시간으로 봤을 때 예, 안전하다. 어느 정도 살짝 반등이 있는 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뭐 대부분 잔디밭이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암호화폐 순위를 한번 보면 이게 좀 대박인 게, 이게 나쁘지 않은 시그널이라고 생각을 해요. 테더가 지금 테더 이 스테이블 코인이잖아요. 달러와 연동된 네, 일 달러와 똑같은 일 테더 이렇게 해서 이제 유에스디티라는 코인인데, 얘 같은 경우가 시총 삼 위에 지금 랭크가 돼 있죠. 시총 삼 위. 그 말은 뭐야? 다른 코인들 시총 빠지는 동안에 그러니까 뭐 테더의 시총이 빠진 게 없다 이 말이잖아. 그죠? 테더 시총이 뭐 엄청 늘진 않았습니다. 근데 그냥 스무스한 편인데 약간 여기 하락장 때 같이 좀 빠진 게 있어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아무튼 테더는 네, 시총 삼 위, 이더리움이 이 위 자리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 밑으로 이제 시총을 서로 삼 위 자리를 왔다 갔다 하던 비엔비, 에이다, DOGE, 그리고 XRP까지 이렇게 있고, 네, 그리고 생각보다 유에스디씨가 팔 위에 랭크가 돼 있네요. 그러면은 지금 그 밑으로 나머지가 엄청나게 빠졌다는 얘기거든요. 네, 보시면은 그쵸, 원래 팔 위에 폴카닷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제가 하고 있는데 아이씨피도 팔십칠 위 요쯤까지 왔었고 좀 많이 빠진 상태고, 아, 비트코인 캐시 가격이 참 맛있어 보이는데, 자, 유니스왑, 라이트코인 여기서부터는 이제 있어야 될 메이저들이 다 포진이 돼 있는 모습인데 다시 상승 전환이 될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겠다, 뭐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이게 이번에 비트코인이 상승장 전환, 예, 양전, 양전이라고 하죠. 양전. 네, 상승 전환에 실패한다면 네, 저희는 아마 다음 반감기를 기다려야 되는 게 아닌가. 야, 이천이십사 년이거든요. 야, 이천이십사 년에 오월 육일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데, 뭐 어쩌면 뭐 채굴 해시 레이트나 그런 거에 따라서 아니면 뭐 어떤 상황에 따라서 조금 네, 변경이 될 수는 있습니다. 자, 지금 천칠십칠 일 남았거든요. 이번에 상승에 실패하면 네, 이천이십사 년까지 물린 코인을 열심히 물을 타서 탈출에 성공하면 된다. 네, 이런 어떤 믿음. 예전에 한번 보니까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장에서 에이다 물린 분이 에이다를 삼 년 동안 계속 물을 타서 이번에 한 수익률이 뭐 사천 퍼센트인가 뭐 이렇게 난 분이 있더라고요. 뭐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뭐 그런 스크린샷을 본 적이 있거든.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거 네, 빨리 좀 회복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고, 야, 그 우리 자랑스러운 업비트가 또 거래소 비트코인 거래량에서 오 위를 차지하고 있고, 이 처음 보는 거래소예요. 코인타이거. 코인타이거 에프티엑스는 유명하니까 알고 있는데 코인타이거는 저 처음 들어보는데 비트코인 거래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오케이엑스 그리고 바이낸스, 바이낸스 압도적인 일 위, 점유율 십오 퍼센트 비트코인 거래량만 봤을 때 어마어마하죠. 네, 국가별 통화 비트코인 거래량 순위도 좀 살펴보려고 들어왔는데, 네, 원화가 다시 이 위에 올라가면서 점유율 칠 퍼센트, 네, 그 밑으로 Japanese 엔이 지금 삼 위, 네, 그리고 유로가 사 위, 네, 이렇게 랭크가 돼 있고, 당연히 미국 달러가 일 위, 압도적 일 위죠. 네, 근데 문제는 유로가 보통 원화랑 일, 이 위를 다퉜었는데 갑자기 요즘에 엔화 쪽, 그러니까 일본 쪽의 어떤 암호화폐 투자가 급등하고 있다. 뭔가 저는 좋은 시그널이라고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안 하던, 별 거의 안 하던 나라가 갑자기 갑자기 거래량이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건 뭔가 어떤 믿음 아니면 뭐 이게 개인, 아, 그 일본의 어떤 개인들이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일본의 이제 그런 어떤 자산 운용사 기업들 이런 데서 지금 사들이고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일단 첫 번째 뉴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 건데, 아, 첫 번째 뉴스부터 아주 뒷박이 오는 그런 뉴스예요. 자, 보겠습니다. 정부 부처 암호화폐 거래소 현황 피해 사례 조사한 적 없어. 자, 머니투데이에 따르면 암호화폐 관련 정부 부처가 거래 사이트 현황이나 피해 사례에 대해 한 번도 조사한 적이 없는 것으로 드러났다. 그냥 피해자들 좆대봐라 니네, 어? 이런 건가? 자, 이십사 일 티비조선 보도에 따르면 국민의힘은 여섯 개 정부 부처의 가상자산 거래 사이트 현황과 피해 사례 등을 질의했는데, 하지만 여섯 개 부처 중 관련 조사를 진행했다고 밝힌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었다. 놀았다는 거죠. 뭐, 뭐 비트코인 받았냐? 씨발 일 안 하고. 자, 법무부는 최근 삼 년간 가상자산 관련 범죄에 대한 질문에 별도로 작성 관리하고 있지 않다. 자, 한국은행을 포함한 여섯 개의 부처는 직원들의 가상자산 보유 현황에 대한 질의에 다섯 곳은 조사하지 않았고, 금융위원회는 자진신고를 받았지만 한 명도 없었다. 아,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이거? 어? 엘에이치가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건 뭐지? 엘에이치? 엘에이치 뭐야 이거? 자진신고? 누가 하겠냐? 야, 내가, 내가 금융위원회 다니고 한국은행 다니고, 어? 법무부 다니고 은행 다니고 해도 나 같아도 신고 안 하겠다. 왜 해? 아니, 뉴스 들어가지고 뭐 퍼드 뉴스 나온다. 은성수. 야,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문제가 있네. 금융위원회에 자진신고를 받았지만 한 명도 없었다. 아무도 안 했을 것 같진 않아. 절대로 안 했을, 안 했, 저 무조건 했겠지 당연히. 이 감투 쓴 놈들이 돈 욕심도 더 많은 것 같더만 보니까. 금융위원회 다니는 애들 여기에 이제 은성수가 이거 발언한다는 거 알고 있다가, 예, 그날 이때도 한번 하락장 왔었잖아요. 이때 그냥 은성수 뉴스 뜨자마자 부라락 저점 잡아가지고 다 탄 다음에 그 반등장 다 처먹었겠네. 개쌍놈의 새끼들. 아이, 아니다, 욕하면 안 되지. 에휴, 이러시면 나라님들 믿겠냐 이거? 누구 뽑아야 이렇게 행복한 정의로운 나라가 되는 거야? 누굴 뽑아도 안 될 것 같아서 참 슬프네요. 예.
자, 미 연준 이사 암호화폐 규제 지속적인 개선이 중요하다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외신에 따르면 네, 레이얼 브레이너드 미 연준 이사가 네, 암호화폐 관련 규제 프레임워크는 지속적인 개선이 중요하다. 네, 규제 프레임워크는 암호화폐 환율의 발전과 변화에 맞춰 변화해야 한다. 자, 상대적으로 미 연준에 비해 다른 규제 기관들이 규제가 오늘날 암호화폐 산업에 보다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연준이 뭔가 약하다 뭐 이런 얘기인가? 아무튼 뭐 말 나온 김에 미국 연준도 그렇고 에스이씨도 그렇고 뭐 미국 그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런 거 좀 승인 좀 해봐. 팍 올라가게. 그죠? 아, 그리고 또 재밌는 뉴스 하나 떴죠. 자, 암호화폐 네, 레이달리오 네, 세계 최대 헤지펀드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의 창업자죠. 예, 레이달리오가 비트코인 보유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미국 달러화는 평가 절하 위기에 처해 있다. 네, 오늘날 중국은 세계 최대 외환 보유국으로 네, 미국의 지위를 위협하고 있고 개인적으로 채권보다는 금과 같은 속성을 가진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싶다. 네, 달러 꺼져라 뭐 이런 건가. 그래서 암호화폐의 가장 큰 리스크는 이미 너무 성공했다는 것. 멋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예. 어떤 정부도 자신들의 화폐 통제권을 빼앗기고 싶어하지 않는다. 네, 하지만 어떤 정부가 뺏기고 싶어하지 않든 우리가 이제 점점 그 우리의 이제 떨어지는 원화의 가치, 달러의 가치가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면 예, 우리가 가상자산 가지고 물건 사는 시대가 올 텐데 뭐 어쩔 거예요, 그죠? 자, 아무튼 레이달리오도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 좋은 뉴스가 오늘 좀 많이 떴습니다. 자, 그리고 코인베이스 골드만삭스 임원 출신의 인사를 영입했다. 로비팀을 강화하는 목적. 네. 자, 골드만삭스에서 십오 년간 정부 공동 책임자로 역임한 파야르 시자드를 코인베이스 최고 정책 책임자 씨피오로 선임해 로비팀 역량을 강화한다는 게 코인베이스 측의 설명이다. 자, 어쨌든 뭐 정책 전문가 네, 영입을 했다고 합니다. 골드만삭스의 정책 전문가를 영입을 했고 코인베이스의 행보가 기대가 된다. 자, 아무튼 뭐 이렇게 뉴스들이 좀 있었는데, 자, 다, 당분간은 이제 제 생각에 상승장이 계속되지는, 아니, 상승장이 올 것 같지는 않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한번 볼까요? 자, 항상 말씀드리는 머스크빔과 또 머스크빔이 있습니다. 이거 양쪽 다 머스크빔이고요. 이 씨불의 상승빔, 씨불의 하락빔, 네, 떡, 떡락빔이었는데 요쯤에서 가는 데까지는 한 지금 기간상 한 달 이상 걸리지 않을까요? 다시 올라가는 게 한 달 정도는 봐야 되지 않을까. 그게 가장 합리적인 것 같고 그것보다 더 걸릴 수도 있겠다. 어쨌든 제가 뭐 출처를 미리 밝혀서 우리 그 유튜버 중에 찰리 브라운님 있잖아요. 찰리 브라운님이 세금을 떼는데, 네, 세금을 정부가 세금을 떼는데 가상자산의 시세를 떨군다? 제가 저번에 한번 말했죠. 이거 떨구면 나 좀만 더 떨구면 지금 세금 안 내도 되게 생겼어.
오십 퍼센트 밈 한 번 더 나오면은 이거 곧 있으면 세금 안 내게 생겼어. 이거 이게 지금 상승장에 다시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 이 찰리 브라운님 거 유튜브 보다가 아, 이거는 맞는 얘기 같다 되게 동감을 많이 했거든요. 세금을 떼는데 가상자산이 그냥 떨어지게 놔둔다? 그러면은 정부가 받을 수 있는 세금도 줄어드는 건데 그 약간 말이 안 된다. 그거 그 말에서 되게 감명을 받아가지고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홀딩을 하고 있고, 아, 이번 기회에 조금 김프 빠지는 거 봐서 네, 진짜 필수로 좀 필요한 최소 금액 빼고 나머지를 전부 다 그냥 바이낸스 같은 데로 보낼까 하고 있거든요. 바이낸스로 보낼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든 안 보셨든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잊지 말고 해주시고 네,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참 여참 여러분, 제가 네 제가 영상 올리는 거에 보시면 영상 설명란 쪽에 여기 이거 더보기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 뭐 그 가상화폐 관련 국민청원 링크 다른 분이 올린 거 링크 걸어놓은 게 있고요. 제 오픈 단톡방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픽을 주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서로 정보 공유 차원에서 운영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